택티컬포토 채널입니다. 어, 오늘은 평소에 그 많은 분들이 칼은 톱날 칼, serration 나이프가 좋냐 아니면은 플레인 엣지가 좋냐에 대한 그 의문 있으신 것 같았는데, 어, 많은 분들이 미관적으로 볼 때는 플레인 엣지, 그러니까 평날을 많이 좋아하시고, 저는 이제 나요 나이프를 여러 가지 이제 활용도 많이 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저는 언제나 그 모든 나이프를 구입을 할 때, 실사용 나이프를 구입할 때 웬만하면 serration edge가 이제 톱날이 있는 걸 저는 좋아해요. 특히 폴더 같은 경우, 이디씨 같은 경우에는 뭐 더더욱 저는 그 그렇게 serration edge가 있는 나이프를 일부러 찾아 쓰고 있는데, 어, 일단 serration edge와 플레인 엣지가 이제 장단점이 있습니다. 일단은 뭐 플레인 엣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일단 미관상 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, 좀 이렇게 톱날은 보면 좀 혐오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써보면 이게 워낙 또 압도적인 그런 절삭력을 보이기 때문에 저는 serration은 정말 진짜 한시가 급한 상황, 빨리 깨끗한 커팅이 아니라 빠른 커팅이 필요할 때는 개인적으로 언제나 그 이런 serration edge가 언제나 최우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특히 레스큐라던가 정말 진짜 그런 분들한테는 아예 그냥 그 이런 그런 완전 톱날 엣지를 진짜 칼을 써야 되는 거라고, 풀 폴더 같은 경우도 그런 톱날형 엣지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근데 하여튼 뭐 이렇게 <laughs> 일월 일일을 맞아서 하여튼 재밌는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해보려고 하는 건데, 자, 일단은 이런 톱날 엣지와 플레인 엣지의 일단 테스트라고 할 수 있을까요? 근데 이제 이런 걸 할 때는 무슨 뭐 정말 경도 높은 걸 자르는 게 아니라 이런 적당히 딱딱한 이런 빵을 한번 잘라보면은 이제 바로 성능에 그게 나올 것 같아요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 먼저 플레인 엣지로 한번 썰어보겠습니다. 뭐, 칼은 SOG의 그 펜타곤 엘리트인데 뭐 용도야 뭐 이게 택티컬용 그런 전술 그런 칼이지만은 오늘은 이게 평범한 이게 빵 칼입니다. 뭐 일단 새 칼이기 때문에 뭐 금방 금방 이렇게 얇게 잘리긴 해요. 뭐 나쁘진 않습니다. 뭐 새 칼이니까. 하지만 톱날, 톱날인 경우는요, 뭐 더 빨리 얇게 자를 수 있죠. <laughs> 예. 뭐 하여튼 아이 뭐 평가를 하기에는 이게 둘 다 새 칼이 워낙 새 칼이어서 뭐 별 차이가 안 나지만, 개인적으로 뭐, 뭐 옛날에 한창 무슨 뭐 혁, 뭐 식칼의 혁신을 불러왔었던 그런 뭐냐 그 장미칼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이게 스틸이고 뭐고를 떠나서 다 완전 full serration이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full serration 같은 거는 이렇게 그런 경도가 낮은 이런 식품이라던가 무슨 뭐 끈이라던가 로프라던가 고무판 같은 걸 자를 때 이게 압도적인 그런 커팅 능력을 보인다는 거 알려드리고, 저는 나머지, 아, 느낌이 달라. 바게트 빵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천일 년, 이천, 아, 이천 몇 년이야? 이천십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택티컬포토 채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언제까지 썰어야 되냐? 씨.